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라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 테란과 조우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저 지역을 확보하려면 상당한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네 존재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선 수정탑을 하나 더 만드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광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이다. 영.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목표를 확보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호화가 우리의 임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완료. 핵 공격 감지. 노바 보신 분 없습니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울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존
음악 가동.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군을 도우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적들이 수정탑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아군에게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승리를 향해 전. 우리의 임무
업그레이드 완료.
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여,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우리의 임무는 끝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다. 오샤라. 구름.
아군을 도우십시오.
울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아몬의 울라르 파괴 작전이 절반가량 진행됐습니다. 서둘러 천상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뭘 이 부름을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맞추러 돌아와. 이 존재
그러려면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존재가 부름의 의지.
얼마든지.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적이다.
수정탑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기지가 위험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다. 오직 여러 운명을 결정하리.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기지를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훌륭하게 해냈군.
이 선두는.
천상석들은 활성화되었고 울라르의 에너지는 안정을 찾았습니다. 이제 사원을 이용해 공허 속으로 들어가 아몬을 끝장낼 수 있습니다.